어서오세요. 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자, 데이비드 슈와츠 불장 때 XRP 매도한 건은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밖의 소식들, 재밌는 것부터 포함해서 좋은 소식들도 꽤나 있습니다. 예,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laughs> 이더리움 창시자인 이 비탈릭이 본인이 최근에 트위터에 공개했죠. 그러니까 예전부터도 그 얘기가 있었어요. 비탈릭이 원래 리플사에 입사하고 싶었다, 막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재밌게도 비탈릭 본인이 최근 트위터에다 fun fact, 재미난 사실 하면서 본인이 여기다 적어놨어요. <laughs> 자기는 I tried to be an intern at Ripple back in the day, mid 2013, 2013. 그러니까 2013년 중반쯤에 자기가 리플사의 인턴으로 입사하려고 했었다. 근데 <laughs> 여기서도 얘기하는데 미국 비자 때문에 막혔대요. 그래서 그때 입사를 못했다고 하죠. 본인 입으로 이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사람들끼리 이렇게 입으로 전해줘 오던 얘기가 이제 비탈릭 본인에 의해서 확인이 됐죠. <laughs> 근데 여기 데이비드 슈왈츠가 또 재밌게 댓글을 달았어요. 뭐라고 댓글을 달았냐면, 아, 그 일은 여전히 정말 슬픈 일입니다 하면서 <laughs> 다시 한번 지원해보지 않을래 인턴으로? 우리는 여전히 훌륭한 인턴들을 모집하고 있어. <laughs> 이렇게 농담으로 달아놨어요. 진담이 아니라 농담입니다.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 좋아하는 분이 여기에 또 진지하게 댓글을 달았어요. 데이비드 슈왈츠는 농담하는데 여기다가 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그러니까 바로 I'm joking 이라고 얘기를 해주죠. 예, 분위기 파악 못하고 joking에다가 다큐멘터리, 다큐를 했죠. 다큐 답장을 달았죠. 자, 어쨌든 약간 흥미로운 사실, 비탈릭 본인에 의해 확인이 됐다는 사실이죠.